왼쪽 팔이 아프면서 가렵고 저리고 그러면서 왼쪽 팔 어깨쯤에 전 부분에 색깔이 약간 시커멓게 변하기 시작했었습니다. 이쪽 부분이 좀 뭐 나면서 검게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상하다 해가지고 옛날에 여기서 시술을 두 번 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원장님께 말씀드리니까 보시고는 수술하자 해서 했는데 너무 좋습니다, 지금. <laughs> 지우병원 이쪽으로 오기 전에 다른 병원에서 1년을 치료를 했었어요. 근데 효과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사 왔다 해서 집사람이 여기 좋다고 여기 가자 해서 수술을 했는데 효과가 좋았어요. 효과가 좋았는데 또 반대편 어깨가 또 그 똑같은 증상이 또 온 거예요. 또 했죠, 수술을. 안 아프던 데가 또 다쳐가지고 이제 똑같은 증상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또 다시 하고 똑같은 직장 업무를 보다 보니까 또 3년 후에 또 다시 시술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수술이 또 3년입니다. 근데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, 지금. 일단 몸이 편해야 되니까 직장생활 하기 위해서는 원장님이 5년 이내에는 이상 없을 거다. 똑같은 일을 해도 그때까지 직장생활 안 할 거니까는 그냥 맘 놓고 했는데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 전에 시술을 해봤고 수술을 여기서 4번을 해봤기 때문에 믿는 거죠, 무조건. 경과가 너무 좋아가지고. 그거는 좀 참지 말고 딱 한 달가량 입원을 하더라고요. 근데 한 달만 고생하면은 저 지금 편하니까요. 아주 양쪽 다. 여기 뭐 모든 분들이 친절하시고 좋았습니다. 여기 원장님 찾기 위해서 왔죠. 다른 데서 생각을 못 합니다. 사실 이제.
이제 식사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그날은 식사를 못했어요. 그래서 그 뒷날 먹으려고 이제 놔뒀었거든요. 여사님께서 그 밥을 보시더니 그걸 따뜻한 걸 먹으라고 저희한테 갖다 줬는데 너무 감동했어요. 어떻게 생각하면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우리한테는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. <laughs>